아, 이렇게 <clears throat> 다니면서 스윙도 도와주시고 그런가 봐요.
네, 이거 홍보하고 다녀요. 티켓도 하고.
아.
옷값을 해야죠.
<laughs> 아니, 안, 안 하셔도 이렇게 되는데? <laughs> 잘하시는데?
사람들이 한 번이라도 이걸 더 쳐다보죠.
아, 그렇지, 맞아요. 아, 맞아요.
뭔가 하고 한 번이라도 더 쳐다보게 되잖아요.
맞아요. 이거 들고 다니면 그러더라고요. 오늘은 또 들어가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저는 공연하는 뭔가 도와드리려고.
아, 아, 스윙, 스윙.
이제 두 분만 보고.
음.
아니, 여기 땅이. 저희도 대구도 가니까 찾으러 오세요.
<laughs> 대구. 대구 엄청 더운데?
걱정이에요.
삼십 몇 도까지? 삼십육 도? 어.
하나 더요. 하나 더요.
아니, 아까 저기 하나
보냈어.